구원의 복된 역사가 오늘 우리 가운데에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은 전 세계 개신교가 지키는 종교개혁 기념주일입니다. 지금으로부터 오백 년 전 천오백십칠 년 시월 삼십일일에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가 독일 비텐베르크 교회 성당 정문에 구십오 개조 항의문을 써붙이고 종교개혁을 시작한 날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기독교는 주후 오백구십 년까지를 고대교회사라 그렇게 말하고, 주후 오백구십 년에서부터 천오백십칠 년 종교개혁이 있었던 그 시기까지를 중세교회사라 그렇게 말하고, 종교개혁이 있었던 천오백십칠 년 그 이후서부터 오늘에 이르기까지를 근세교회사, 현대교회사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이 세기로 나눈 기독교 교회사의 중세 기독교사인 천년, 오백구십 년에서부터 천오백십칠 년까지의 근 천년의 기간을 교회의 암흑의 시대라 그렇게 말합니다. 초기 그토록 박해를 받던 기독교가 공인을 받고 로마의 국교가 되면서부터 교회는 커다란 문제점들을 드러내기 시작합니다. 교회가 교황 황제의 비호를 받으면서 신앙 외적인 것들이 교회 안에 들어와 교회는 점점 초대교회의 모습을 잃어가게 된 겁니다. 두드러진 현상이 교권이 하늘을 찌르듯이 높아져 갔다는 겁니다. 카노사의 굴욕이라고 하는 역사적인 사건이 있는데, 당시 로마 황제인 하인리히 사 세가 삼 일 동안 교황에게 맨발로 눈밭에 서서 잘못을 빈 유명한 사건입니다. 지금 화면에 비친 모습에 십자가 이, 어, 지팡이를 듣고 있는 이가, 어, 교황이고, 그 앞에 지금 무릎을 꿇고 맨발로 엎드려 있는 이가 바로 하인리히 사 세인 당시의 황제입니다.
황제가 교황 앞에서 맨발로 무릎을 꿇는 이 사건은 교권이 당시에 얼마나 높았나. 황제 위에 교황이 있는 이런 상황이었습니다. 교회의 권위가 이렇게 높아지게 되니까 성직자가 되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아져 갔습니다. 성직자가 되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돈을 써가면서 성직자가 되려고 했고, 성직을 주는 데에서는 또 많은 돈을 받으면서 부정하게 사제들을 세우고 성직자를 세우는 이런 부패한 모습을 당시에 보였던 겁니다. 마틴 루터가 독일 기독교 귀족에게 보낸 서한에서 당시 중세교회의 타락상을 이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황제는 일 층 왕, 왕관을 쓰는데 교황은 삼 층 왕관을 쓰니 놀라지 않을 수가 없다. 추기경들도 교회를 위해 사는 일이라고는 하나도 없고 도적놈들처럼 돈에만 정신을 팔고 있다. 교황청은 성직매매, 술주정, 사기, 도둑질, 강도질, 사치 매춘행위, 협작질 등 하나님을 모독하는 일로 가득 차 있다. 당시에 이 중세시대 교회가 얼마나 타락됐는지, 교회를 위해 사는 일들은 없고 도둑놈들처럼 돈에만 정신을 팔고 저 성직매매에다가 사기, 도둑질, 강도질로 일삼는 이런 타락한 모습이 당시에 중세시대 교회의 모습이었다는 겁니다. 게다가 당시 로마 카톨릭 교회는 교회의 권위를 과시하기 위해서 거대한 성전을 짓기로 합니다. 그 건물이 바로 오늘날의 바티칸 궁전이 있는 성베드로 성당입니다. 이 거대한 성전을 짓기 위해서 건축비를 모금하면서 그들은 소위 면죄부라고 하는 것을 팔게 됩니다. 면죄부란 말 그대로 돈 주고 이 표를 사면 어떤 죄든지 씻음받게 된다는 겁니다.
로마 카톨릭에서는 연옥이라고 하는 것을 믿는데 이는 천국과 지옥 사이에 있는 중간 장소를 말합니다. 천국과 지옥의 어느 쪽으로도 결정받지 못한 미결수들이 머무는 곳이다. 그런데 죄 지은 사람이 이 표를 사는 순간에 죄사함 받게 되어지고 죽어서 지금 연옥에 가서 천국으로 가지도 못하고 지옥으로 가지 못한 중간에 지금 미결수로 있는 그들에게 후손이 됐든 가까운 친인척이 됐든 누구든 그를 위해서 면죄부를 사기만 하면 사는 그 순간에 연옥에 있었던 그 사람은 천국으로 옮겨진다라고 하는 성경에도 없는 것을 그들은 만들어서 면죄부를 팔았던 겁니다. 베드로 성당을 짓기 위해 건축비가 부족하니까 성경에도 없는 이런 제도를 만들어서 그들을 미혹해 가지고 면죄부를 팔아 그 막대한 자금으로 베드로 성당을 짓게 된 겁니다. 당시에 면죄부를 판 사람 가운데에 테첼이라고 하는 사제가 있는데 이 사람은 얼마나 성도들 심금을 울리면서 면죄부를 잘 팔았는지 이 사람의 설교, 이 사람의 이야기에 많은 사람들이 현혹이 되어가지고 면죄부를 샀다는 겁니다. 아마 이 사람이 이 시간 우리 가운데 오면 우리들도 그의 얘기에 현혹이 돼서 잘못된 것임을 알면서도 혹 면죄부를 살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지 않을까, 그런 정도로 이 사람 아주 심금을 울렸다 그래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살아있을, 부모님 살아계실 때에 부모님 얼마나 효도를 했습니까? 낳아주시고 길러주셨는데 그 부모님의 은혜는 생각하지를 못하고 정말 부모님 따뜻하게 효도 한번 못했는데 그런 부모님이 죽어서 지금 천국에도 못 가고 지금 연옥에 계십니다. 자식된 도리에 여러분이 면죄부 사기만 하면 연옥에 머물러 계신 그 부모님이 천국으로 갑니다. 여러분, 효도하십시오. 지금 이 면죄부를 사기만 하면 여러분의 부모는 바로 이 순간에 천국으로 영원한 생명으로 들어가십니다. 여러분, 어떡하시겠습니까?
심금을 울리면서 이 테첼이 면죄부를 그렇게 소개하면서 이걸 사는 순간에 여러분들의 부모님들은 천국으로 갑니다. 이 얘기에 면죄부를 안 살 사람이 없더라는 거예요. 그러니 너도 나도 면죄부를 사는데 이런 모습을 바라본 마틴 루터가 견딜 수가 없는 겁니다. 어떻게 성경에도 없는 이런 면죄부를 팔아서 이렇게, 이렇게 성전 짓고자 그렇게 부정한 일을 할 수가 있는가. 그래서 그는 구십오 개 조항의 반박 성명문을 비텐베르크 성당 정문에 걸고는 그리고는 종교개혁의 기치를 든 겁니다. 종교개혁의 기본 정신이 있습니다. 다섯 가지의 기본 원리가 있는데 오늘 종교개혁 오백 주년을 기념하면서 개혁자들의 기본 정신 다섯 가지를 간략하게 살펴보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라틴어로 되어 있는데요. 솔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섯 가지가 다 솔라 이렇게 시작이 되는데 솔라라고 하는 말의 뜻은 오직이라고 하는, 단지 오직 이것밖에 없다라고 하는 그런 뜻의 솔라인데 뒤에 붙는 단어에 따라서 이 솔라가 솔루스라고 하는 말로 바뀌기도 하고 솔리라고 하는 말로 뒷단어에 의해서 달라지게 되는데 다섯 가지 이 라틴어로 개혁 정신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솔라 피데입니다. 이 주보에 설교 요약문이 나와 있는데 거기를 참고하시면 이 다섯 가지를 요약된 그 라틴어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솔라 피데, 이건 우리말로 오직 믿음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성경의 가장 핵심적인 진리인데 우리 인간의 문제는 크게 두 가지로 정리가 돼요. 하나는 죄가 있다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우리에겐 천국에 들어갈 만한 의가 없다는 겁니다. 그럼 우리 인간이 어떻게 해야 죄 용서를 받고 천국에 들어갈 수 있을까? 성경은 이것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천국에 들어갈 의를 주신다고 말씀합니다. 이게 오늘 본문 십칠 절에 기록이 되어 있는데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난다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 의는 오직 믿음으로 얻게 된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오직 그 믿음으로 죄사함을 받게 되어지고 그 믿음으로 천국에 들어갈 의를 얻게 되는 겁니다. 천국은 믿음 이외에 다른 어떤 것으로도 필요치 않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만 있으면 천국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개혁정신의 첫 번째는요, 오직 믿음, 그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이다. 두 번째는요, 솔루스 크리스투스입니다. 이 말은 오직 그리스도라고 하는 뜻인데 이 원리도 아주 매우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어떻게 오는가? 중세 로마 카톨릭은 하나님의 은혜는 반드시 사제를 통해서 온다 그랬고요. 일곱 가지의 성사를 통해서 온다라고 그들은 그렇게 주장합니다. 우리 개신교에서는 하나님의 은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직접 오는 건데, 그런데 이 로마 카톨릭은 하나님의 은혜가 어떻게 오느냐? 직접 오는 것이 아니라 사제를 통해서 온다든지 일곱 가지의 성사를 통해서 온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서 주장하는 일곱 가지의 성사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성세성사라, 영세를 말합니다. 우리의 개신교의 세례를 말하는데 성세성사를 통해서 은혜가 오고, 두 번째는 견진성사라고 말하는데 이거는 성령을 내려주시는 은사, 세상과 싸울 수 있는 힘을 주시는 성사가 바로 이 견진성사, 견진성사를 통해서 은혜가 임해 오고, 세 번째는 성체성사라고 말합니다. 우리의 성찬 예식과 같은 것인데 성찬 예식, 성체성사를 통해서 은혜가 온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성찬 예식에 임하는 떡과 포도주는 화체설을 믿어서 성찬 예식, 이 성체성사를 할 때에 떡은 바로 예수님의 살로 바뀌어지고 포도주는 예수님의 피로 바뀌어진다고. 그래서 실제 예수님의 살이요 실제 예수님의 피가 된다라고 그렇게 믿고 그들은 성체성사를 합니다.
우리 개신교에서는 성찬 예식을 임재설로 합니다. 성찬 이 떡과 포도주는 예수님의 살로 바뀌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살로 기념하고 성찬 예식 때에 주님이 여기에 임재해 계신다. 상징적인 의미로 우리는 성찬 예식을 갖는데, 그런데 그들은 화체설을 믿으면서 그 떡과 잔은 완전히 예수님의 살이 되어지고 예수님의 피다, 그렇게 믿고 성체 성사를 통해서 은혜가 온다라고 주장합니다. 네 번째가 성품 성사인데, 이거는 사제가 되는 성사, 사제가 되는 의식으로 우리의 목사 안수식과 같습니다. 다섯 번째는 혼배성사, 혼인을 성스러운 가정을 꾸미고 자녀를 믿음의 가정으로 교육시키는 이런 은총을 주는 성사가 바로 혼배성사다. 여섯 번째는 고해성사. 죄를 지은 이가 죄를 씻으려면 사제에게 나가 고백을 해야 되고, 고해를 해서 사제가 시키는 대로 이제 형벌을 받고 그걸 거치고 나서야, 그래서야 죄 씻음 받을 수 있다. 이게 로마 카톨릭의 주장이고, 그래야 죄사함을 받는다는 겁니다. 죄를 지었습니다. 그러면 고해성사를 해야 되는데 칸막이가 있는 그 방에 들어가서 건너편에 사제가 있고 이쪽 방에 죄 지은 성도 가서 내가 이러이러한 죄를 졌습니다 라고 고백하면 죄의 무게에 따라서 사제가 벌을 내립니다. 가서 당신은 사도신경을 몇 번 암송하시오. 지은 죄를 씻으려면 그렇게 해야 된다라고 그 사제가 그의 고백, 죄의 고백을 듣고 그렇게 고해성사를 통해서 죄 씻음 받게 된다라고 하는 이런 의식이 로마 카톨릭 지금도 천주교에서는 자행되고 있습니다. 일곱 번째가 병자성사인데 중병으로 신음하는 신자와 죽음에 임한 신자를 위로하고 격려하는 성사가 바로 이 병자성사. 그래서 이 로마 카톨릭은 하나님의 은혜가 어떻게 임하느냐, 중간에 사제를 통해서 이 같은 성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임한다라고 그들은 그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우리 개신교는요, 하나님의 은혜가 어떻게 임하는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직접 우리는 경험하고 받게 되는 것. 그래서 우리는 주님이 주시는 은혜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직접 받게 됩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은혜에 이르고 예수 그리스도로 구원의 은총을 받는 그런 은혜의 역사가 우리 안에 있다. 솔리, 솔루스 크리스투스, 예. 즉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에 임하는 겁니다. 세 번째 원리가 솔라 스크립투라입니다. 이거는 오직 성경인데 중세의 모든 교, 에, 권세는 교회에 있었습니다. 성경을 해석하는 권리도 교회에 있었고 종교회의의 해석권도 교회와 교황이 가지고 있었습니다. 교황은 심지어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는 교리까지도 만들어낼 수가 있었습니다. 그 성경에도 없는 면죄부라고 하는 것을 만들어 팔았던 것도 역시는 교황이 성경 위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교황의 권위는 절대적입니다. 교황이 하나님이고 말씀입니다. 교황에게는 죄가 없다라고 하는 교황 무오설을 주장합니다. 이것 지금도 로마 카톨릭 천주교는 그렇게 행합니다. 교황은 죄가 없다. 교황은 성경 위에 있다. 이건 지극히 잘못된 것이라 마틴 루터는 여기에 반기를 든 것이고, 성경으로 돌아와야 된다. 말씀의 권위가 최고의 권위다. 말씀으로 돌아와야 된다라고 그렇게 주창을 했던 겁니다. 네 번째 정신은 솔라 크라티아입니다. 이것은 오직 은혜로인데 우리가 구원을 받습니다. 무엇으로 구원을 받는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받습니다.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 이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구원받는 것은요, 내 수고나 노력이 있어서 어떤 공적이 있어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아직도 우리는 죄인이고 아직도 우리는 부족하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믿음 보시고 의롭다고 인정해 주시고 의롭다고 인정받은 우리가 구원을 받게 된 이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사랑이요 하나님의 은혜인 겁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 보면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게 되어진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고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지는 것이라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 개신교의 전통인데, 그런데 로마 카톨릭은 행위를 통해서만 구원을 받는다는 것, 선한 일들을 많이 해야 되고 구원에 이르기 위한 고행이 있어야 되고, 그래서 구원을 이루기 위한 우리의 노력과 우리의 어떤 선행, 그런 공적이 있어야 된다라고 말하는 이것이 우리 개신교하고 다르며, 마틴 루터는 성경을 보니까 구원의 은혜는 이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지는 것이지 우리의 노력이나 우리의 수고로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 마지막 다섯 번째가 Soli Deo Gloria, 오직 하나님께 영광입니다. 영광은 오직 하나님만 받으실 수가 있고 하나님께만 돌려야 되는데, 그런데 당시에는 교황이 영광을 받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이 돌려가야 되는 이유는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요 인간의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고, 그 하나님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어서 그 예수를 믿어서 우리가 구원받게 되어졌으니, 이런 구원의 역사를 이루게 해주신 그 하나님께 우리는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 어느 인간도 하나님 받으셔야 될 영광을 대신 받을 수가 없고, 하나님께 영광 드리는 그 사이에 그 어떤 것도 개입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이것이 바로 종교개혁의 기본 정신이었습니다. 이 종교개혁은 세계사의 큰 흐름을 바꿨습니다. 종교개혁 오백 주년을 맞이해서 개혁정신이 이런 것일진데 오늘 우리의 교회들은 지금 어떤 모습인가? 우리가 오백 주년을 기념하면서 이 점을 우리는 생각해야 됩니다. 오늘 우리 교회의 문제가 무엇인가? 여러 가지 많은 문제들이 있지만 몇 가지만 지적하면요, 교회의 분열이 문제입니다. 이해 득실에 따라서 교회가 계속해서 갈라지고 있습니다. 장로교, 감리교, 성결교 역시 개신교인데 약간의 교리 차이로 인해서 이렇게 교파가 분열되어지고, 장로교도 그 안에 무수한 분파가 생겨가지고 통합측이다, 합동측이다, 무슨 개혁측이다, 대신측이다, 장로교 안에도 교파가 무수히 많아가지고 얼마나 되느냐, 무려 이백 개의 종파로 갈라져 있다 그래요. 오늘 한국교회가 교파 분열, 교회의 분열이라고 하는 아픔을 겪고 있습니다.
두 번째 문제는요, 교회의 타락이 문제입니다. 뉴스에 보도되는 교회 각종 사건들을 보면 낯이 뜨거울 정도인데 목회자가 성폭행을 했다라고 하는 뉴스, 교회 재정에 비리가 있다, 교회를 사유화하려고 그런다, 목회자 세습이 이루어지고 있다, 드러나는 것만도 엄청난데요. 드러나지 않는 것까지 지금 우리가 말하면 엄청난 교회의 타락들이 오늘 한국 교회를 지금 어렵게 만들고 있습니다. 물질 만능주의 사상이 교회를 타락시키고 있습니다. 금권이 판을 치고 돈 따라서 교회가 움직이는 이런 모습, 지난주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중세시대에 성직을 매매하듯이 지금도 성직을 돈 주고 매매하는 일들이 비일비재하더라는 겁니다. 인터넷 들어가 보니까요, 교회 정보넷이라고 하는 그런 사이트가 있는데 거기로 어제 한번 제가 들어가 봤더니 교회를 사고 파는 얘기들이 얼마나 많이 올라와 있는지, 어느 교회를 팝니다. 교회 평수는 얼마가 되어지고 교회 크기는 얼마가 되어지고 어떤, 어떤 시설은 되어 있고 교인이 지금 얼마 있습니다. 그러니 얼마 내시고 이 교회를 인수하십시오. 이런, 이런 모습들이 마치 부동산을 사고 파는 것처럼 이 정보넷에 보니까 교회를 사고 판다는 얘기들이 얼마나 도배가 되어 있는지 모릅니다. 참으로 한국 교회에 지금 금권이 판을 치고 있는 이런 타락의 모습이 문제입니다. 기복신앙도 문제입니다. 복을 위주로 하는 신앙인데 복을 따라 움직여요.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 그러면 그냥 우르르 하나님께로, 어느 기도원에 가니까 은혜가 있다 하면 또 기도원으로 우르르 갔다. 이게 복을 따라 움직이는데 또 어느 절에 가면 또 절에서 복 준다 그러니까 하나님 따라갔다가 이제는 또 절 따라갔다가 막 복 따라 움직이는 이런 세태, 이게 오늘 우리의 문제가 아닌가. 마지막 다섯 번째는 개교회주의가 문제입니다. 내 교회가 최고다 그러고요. 복음을 위해서 함께 일해야 할 교회들이 서로 경쟁 대상이 되어져서 교회들을 비난하고 내 교회만이 온전한 교회라고 이렇게 주장하면서 개교회주의로 빠지는 이런 모습들, 이게 오늘 우리가 짊어지고 있는 문제들입니다.
중세시대의 타락한 모습이 재현되고 있지는 않는지 돌아봐야 됩니다. 종교개혁 오백 주년을 맞이해서 우리는 다시 한번 개혁정신을 돌이키고 개혁정신으로 돌아와야 됩니다. 오직 믿음으로 돌아와야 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으로 돌아와야 되고 은혜 안에 거해야 되고 하나님께만 영광이 되어지는 이런 초대교회의 모습으로 우리가 회복되어져야 되고 이 모습으로 날마다 우리가 개혁되어져야, 그래야 개혁교회가 되어지는 이런 역사를 이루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노원교회가 그런 교회 되어지기를 바라고 한국교회가 날마다 새롭게 되어지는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사랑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종교개혁 오백 주년을 맞이하여 개혁 정신을 살피며 함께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개혁자의 신앙으로 돌아오도록 저들을 일깨워 주시옵소서. 오직 믿음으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오직 말씀 성경으로, 오직 은혜로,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으로 개혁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